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절대 잊지 마시고요. 맥모닝.
네 가슴에 새겨둔 로고 무대에 최면을 걸어. 무대 위 재미없는 래퍼들은 랩 다 떼내버려. 네가 내 레벨을 벌건 혹은 몇백억을 벌건 어차피 재미를 볼거 허클베리를 보러 온 이들 25분의 기적 모두 손을 내밀어. 이윽고 무대 위로 이제 소문의 위력을 눈으로 직접 확인할 차례. 게으름뱅이 래퍼들 그냥 잠이나 자세요. 너네 오빠가 얼마나 유명인사인지 몰라도 내 앞에선 그저 주변인간지. 그냥 마이크 내려놓고 구경이나 하시지. 진짜가 누군지 그들은 분명히 알지. 먹고 있던 물을 머리 위로 뿌리면 죄다 피할 것 찾느라 두리번 두리번. 몇 분이 지나면 빠순이라 불리던 이들 모두가 헉피와 할렛에 울리게. Let's get started. 일단 물어 듣고 보는 백상아리. 겁쟁이들은 숨어라 저 책상 아래로. 나 랩바다리 나 랩바다리 I'm a champion. Let's get started. 일단 물어 듣고 보는 백상아리. 겁쟁이들은 숨어라 저 책상 아래로. 나 랩바다리 나 랩바다리. 무대 위로 내밀어 더 큰 세계로 해. 초대문 내 아무 회안들을 그저 재미로 해. 그런 놈들은 명단에서 다 빼기로 해. 명가라는 이들을 위한 트랙 나 take it away. 더 내기들에게 조금 과분한 무대 난 밤새 준비한 래퍼들의 마음을 아프게. 이곳은 가리온 형들의 말을 잡는 펜을 쥘 자격 있는 자들에게만 꿈을 꾸게 해. 무대 위로 불이 번지면 흐리멍텅한 표정으로 우리를 보며 두리번거려. 우리만 화려한 래퍼들을 다 불태우고 남은 잿더미를 깡그리 갖다 버리는 내런 노제라 태변대로 This goes coming. 관객들 앞에 서서 벌벌 떠는 새끼들 얼른 자태 서서 이승철보다 깐깐한 그들의 기준에 만점 받아내는 건 우리뿐 알겠어. 하!
어이구, 알겠습니다.
What? 누군 말하지 이런 비트는 힙합이래. 저 새끼들은 감성팔이 음악 and the fake man. Maybe 내가 하면 저렇게 난 하지. 왜냐면 hiphop 애초에 맞춰. 내 아이폰 속에 song cry 지울게. 그리고 여자들을 함부로 대해 bitches. 왜 힙 가사에 나오듯이 I got wifey, girlfriend, Mr. Reese, well fuck that. 난 항상 가사에 솔직하지. 가식에 물들질 않아. 내 시계에 간지 I wanna prove. 가짜는 트랩 종자와 달리 I'm making 달리 벤 피카소 예술가 망가짐.
내 꿈은 한국 hiphop의 파이가 커지는 것 but nobody size time. 서로들 싸우기만 아주 확신하게 된 건 얼마 전 어떤 회사의 사이퍼 래퍼 대 래퍼 뭐 레이블 대 레이블 또 전을 받았네. It's time to repay. 공기가 달라지고 누구 못 견디지 패기를. 미안하지만 you just enter the grand line. 이제 가면이 벗겨지네. 옅어졌던 파도가 또 거세지게 man. We back again. 물론 이번에도 변화해 again. What's up?
자, 여기까지인가요?
조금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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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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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얼굴에 흉터 스카페이스처럼 붕떠 중국 대륙보 큰집 사고픈 내 꿈에 출저. Yeah, I'm dreaming but the cars hoes 몰라 이 기분 너는 죽었다가 깨어나도 몰라. 알파치노에 같이 도끼자 하나 훔쳐가 없어진 것도 몰라. 그럼 시계도 가져갈게. I'm the boss bitch. 너도 알지 꿈이 너무 커서 죽은 것만 같지. 내 몽유병 flow 고개 안 숙여도 돼. 왜냐면 날 함부로 대하는 놈들이 많아서 웃겨 좀. 어차피 쇼니까 verse에 뭘 쓰든 거좀. So fuck the money, fuck the fame. I feel like I'm fucking boss.
오케이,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에이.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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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82 birds 지전이 verse 나는 랩 전설 한국 hiphop 다시 건설 우 wanna better me you better me better me 우리 너무 달라 래퍼리요 가자 친구들끼리 끼리 빼놓으면 신나는 못 끼지 배멀미 니들 눈에 너무 재수없지 축제 시즌까지 해적지 huh? I got your region 이제야 그내 기분이 알웨이전 우 얘네는 1, 2년은 걸린데 고작 그 앨범을 위해서 하밀로 왜 재능도 없지 그냥 퍼놓지 래퍼라 치기로 뭐해 날 따라 잡을람 더해 백미로에서 봤 너네 룩 2017 뛰는 벌티 구찌 수프림 200 100을 매치 말벌리 나를 물어본 L 2G 3G 4G 답은 OG 난 나를 벌릴 왜냐면 이건 벌일 또한 천재들의 원리 트레폰 내 머릿속에 얼어전기 Walking is so like a lost don't try flex on me yeah. 난 니네 수입을 달아요 척 보면 엑소지 I think they get no money 앵벌이 앵벌이 그게 사실이면 공연장에 왜 없지 <laughs> 다음 찬 들어 다음 말도 걸지 마라 나는 바빠가 자들은 how 아마 카멜린 돈이 나가 봐 I'ma go home 너는 go home 이제 빼고 난 들어보 home 나는 필요가 없어 로션 yeah 발라 that's potion 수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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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ocean gauge is for my emotion 그게 웃어 웃어 I'm be 그렇다고 왜 네가 배 wheels <laughs> I'm on the space 내가 너 믿지 그래도 쉬쉬 조용히 있지 왜냐 너도 알거든 랩으로 난 되지 yeah. 이면 잃어버리면서 난 그리 그려는 시지 혼자 집에서 배터리가 다 끼지 모두 다 기계들이니 Yo good life holly we like the show by we 너는 울려가위 또 연락하위 우 I was not yeah 그때 술자리에 가지 않았다 너의 respect 했을까 아직 I just go go get it 너희와 달라 넌 나의 길이 여 나의 뛰지 열이 소심이 몸에 실패를 염원할 뿐이니 후 나는 몰라 진짜 나도.
내가 웃고 있나요? 모두 거짓이겠죠. 날 보는 이들의 눈빛 속에는 슬픔이 젖어 있는데 내 이름은 광대, 내 직업은 수많은 관객 그 앞에 웃음을 파는 일. 슬퍼도 웃으며 내 모습을 감추는 게 철칙. Oh 이런 내 처질 손가락질하며 날 모욕해도 더 크게 웃고 난 땀으로 목욕하고 음악이 꺼지고 막이 내리고 밤이 오면 별빛에 몸을 씻고 눈부시게 광는 구두를 신고 달에게 청혼하듯 손을 내밀어 얼음 위를 미끄러지듯 앞으로 달려 아무도 아무도 모르게 조용히 흐르는 시간에 새롭게 홀로 핀 꽃 한 송이의 나발에 사랑을 나누려 세상을 넘어 시간을 멈추고 세상을 넘어 신나게 춤을 춰봐. 세상을 넘어 모두가 같은 높이에서 그래 그래 그렇게 yeah, yeah, yeah. 웃고 있나요? 모두 거짓이겠죠. 날 보는 이들의 눈빛 속에는 슬픔이 젖어 있는데 무대 위에 서면 우린 때론 정반대. 내가 관객이 돼 사람들의 얼굴에 상상의 그림을 그려 물감을 뿌려. 저 불타는 20대 청춘은 내일이면 이 사회의 청춘을 이력서 쓰며 인생을 시험보고 저 순진한 사랑의 초보 애인이는 남자와 눈마저 사랑에 빠져 슬픔을 기다리네. 너와 나 모두 왕의 옷을 입어도 신하가 돼버리는 현실에 혼신의 힘을 다해 헌신해. 오늘 술 한잔하면 내일은 물 한 잔으로 버텨야 하지만 일단은 오늘도 마시네. 아픔이 싹 가시네. 세상을 넘어 시간을 멈추고 세상을 넘어 신나게 춤을 춰봐야 세상을 넘어 모두가 같은 높이에서 그래 그래 그렇게 yeah, yeah, yeah.
할게요. 맥랩의 맥킷머니 오늘 추운 날씨 속에 자 이렇게 또 끝이 났습니다. 와, 진짜 오늘 너무 악조건이었어 진짜. 아, 매주 일요일, 네, 그 다음에 즐겨찾기 많이 해주시고 이번 4월 5일 금요일에 해시소환이랑 윤진영 애쉬아일랜드 합방 있으니까 많이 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 또 금요일 해시소환 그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